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 모든 컨텐츠를 완료해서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 비해서는 조금 걸렸던 것 같아요. 이게 좀 많이 어려웠습니다. 그래서 모든 컨텐츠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리게 되었는데, 아무래도 저는 이제 뭐 피씨로 하지 않고 모바일로만 즐기고 있고, 이게 모바일 컨트롤이 생각보다 좀 어려워요. 뭐 잘하시는 분들은 잘하시지만 이게 좀 저한테는 좀 많이 어려워가지고 그래서 좀 시간이 걸렸는데, 우선은 이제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무탑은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. 사실상 뭐 그렇게까지 무탑은 이제 어렵지는 않았었는데 좀 고비가 있었죠. 그 고비 구간 관련돼서는 이야기를 해드렸었죠. 그 이제 세 군데로 보내는 거, 이제 골렘 나오고 이제 <laughs> 지원형 보내고 이제 만능형 보내고, 뭐 이게 진짜 사실 저한테는 너무 어려웠었어요. 이게 이 모바일로 하면은 이거를 이제 레이더를 켜고 그, 그, 거기서 이제 그 레이더 나오는 상태에서 막 따따따따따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. 그래서 그때 진짜 조금 많이 어려웠던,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엔 지금은 역행이 있지만 역행이 없어가지고 그 이제 버프를 지우는 데 있어서 점프를 에반을 통해서 이제 진행을 하다 보니까 거기서 오는 좀 어려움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뭐 약간 고민이 있었지만 그래도 무탑은 깬 지 좀 됐죠. 그래서 무탑 같은 경우에는 진즉에 좀 깨가지고 보상을 다 받은 상태이고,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무탑 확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예전에 비해서는 좀 무탑 확장이 느려지고 있는데 이번 주에 무탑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고요. 그 외에 뭐 컨텐츠들은 기본적으로 뭐 다 했고, 뭐 볼드파는 뭐 나오면 무조건 금방 하니까 이것도 다 하고, 그 다음에 뭐 이제 뭐 미군 같은 경우는 나오는 족족 그냥 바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뭐 어렵지는 않게 활용을 하고 있고, 어, 가장 뭐 어떻게 보면 문제가 되었던 게 이제 이 극악이었죠. 스토리 극악이었는데, 와, 너무 어려웠습니다. 솔직히 너무 어려워가지고 몇 번을 이제 포기하고 그냥 안 해야지 안 해야지 하다가, 아무튼 간에 이제 보석이 업데이트가 되었잖아요. 제가 이제 보석을 다 올렸거든요. 이거 관련돼서는 다음 영상을 통해서 좀 이야기해 드릴 텐데, 보석을 다 올렸습니다. 레벨을 다 올리게 되어서 이거를 이제 올리고 나니까 능력치가 어느 정도 이제 보정이 되어가지고, 그래서 이게 능력치가 올라간 상태에서 그래도 한번 깨봐야 되지 않을까. 왜냐면 이제 권장 전투력이 이 극악이 삼십삼만이거든요. 그가 이 마지막 은각이 삼십삼만인데 제가 이제 제대로 장착을 하게 되면은 삼십삼만이 딱 돼요. 그래서 어 아무튼 간에 이제 권장 전투력이니까 권장 전투력에 못 깨는 거는 좀 자존심이 허락을 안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예전에는 권장 전투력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, 못 깨는 거에 대해서 뭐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이 들었지만, 그래도 권장 전투력이 삼십삼만이고 삼십삼만을 넘은 상태에서는 그래도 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었는데 넘게 되었고, 그래서 이제 도전을 몇 번 했었는데 어려웠어요. 그래서 막 그 영상을 찾아보다가 어 이게 그 존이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 이제 직선 공격을 피할 수 있는 존이 있더라고요. 열한 시 정도에 이제 애들 배치해 놓게 되면은 이제 데미지를 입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알게 되면서 이후에 이제 그 거기다 이제 배치하는 연습, 이게 배치가 쉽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피씨로는 제가 그러니까 영상으로 봤던 것들은 보면은 바로바로 거기에 그냥 딱 열한 시에 안착이 되는데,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이상하게 거기 안착이 안 됩니다. 막 애들이 막 튀어나와요. 그러면 그 튀어나오는 애들을 또 이제 개별로 해가지고 이동을 시켜야 되고, 이동시키는 와중에 또 응각이 막 범위 스킬 쓰니까 막 정신이 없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적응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, 그거를 좀 이제 적응을 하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하-, 어떻게 하다 보니까 클리어가 됐고, 그리고 예전에 비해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펫을 또 빌릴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당연스럽게도 일 인 펫을 빌려가지고 진행을 했는데, 요 일 인 펫이 변경이 되었죠. 예전에는 이제 스킬을 써야지 이제 부활이 되었다면 지금은 이제 개별 이제 어떻게 보면 불사로 들어가게 되었죠. 그래서 장신구에 대한 좀 자유도가 높아져서 그게 좀 좋더라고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 장신구 관련돼서 지금은 좀 변경을 했지만 이제 우리 어떻게 보면은 이제 코제트한테 이제 몰빵을 해버렸죠. 몰빵을 해가지고 초인 하나에다가 그리고 이제 두 개 껴가지고 요거죠. 그 이제 운명, 운명 두 개 껴가지고 이제 완전히 딜로 이제 때려박고, 거기에다 뭐 크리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초인 뭐 두 개 껴주고, 그다음에 뭐 어떻게 보면 불, 그 분노 껴줘가지고 좀 생존력을 업그레이드하는, 그리고 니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시간 가속 두 개 껴주면서 분노 하나 껴주고, 그래서 요게 좀 되더, 되어서 되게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제 불사를 무조건 넣었어야 되는데 이 이제 일 인이 이제 변경이 되면서 이제 자체적으로 개별 이제 불사가 들어가게 되면서, 그래서 이제 불사를 빼고 장신구에다가 좀 어떻게 보면 좀 몰빵할 수 있는 데미지면 데미지, 그리고 생존력까지 좀 부여를 하게 되니까 그나마 예전에 비해서는 좀 도전했을 때에 비해서는 좀 쉽더라고요. 그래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클리어가 되었습니다. 조합은 뭐 많이들 이제 영상에서 나왔겠지만 루디, 그리고 니나, 그리고 코제트, 그리고 크리스로 해가지고 진행을 했어요. 그래서 이 조합으로 해서 이제 꾸역꾸역 하다 보니까 어, 어제도 말씀 잠깐 드렸었는데 한 시간 정도 try 했었거든요. 한 시간 만에 이제 클리어를 완 해가지고 이제 모든 컨텐츠를 완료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새로운 좀 컨텐츠가 <laughs> 필요할 때인데 어떤 컨텐츠가 좀 나올지는 잘 모르겠고, 아무튼 간에 드디어 저도, 어, 지금 나온 컨텐츠는 다 어, 완료를 하게 되어서 이야기해봤고, 여러분들도 뭐 시간 되는 동안에는 이제 완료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